열심히 저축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은 이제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. 자고 일어나면 바뀌는 금리와 널뛰는 물가 속에서 우리가 알던 과거의 경제 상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전례 없는 돈의 홍수 속에서 살아남는 법이 궁금하다면 책 돈의 대폭발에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. 팬데믹 이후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이 시장에 풀리면서 화폐 가치는 급격히 하락하고 말았습니다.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과 고금리가 공존하는 새롭고 복잡한 경제 공식이 우리 삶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. 이 거대한 흐름을 먼저 읽은 사람은 부를 쌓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벼락거지가 되었습니다. 이제는 단순히 성실하게 일하는 것을 넘어 돈이 다니는 길목을 지키고 서 있어야 할 때입니다. 거대한 돈의 파도에 휩쓸려 떠내려갈 것인지 아니면 그 흐름을 타고 앞으로 나아갈 것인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